안녕하세요, 고피디입니다. 오늘의 메이크업은 우주우주 <laughs> 메이크업. 사실은 이 메이크업은 어, 그 어, 핀터레스트인가? 뭐 자기가 어디서 퍼와가지고 일러스트 보고 따라한 건데 혼자서 잘 했어요. 근데 저는 이 메이크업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왜냐면 어, 코가 약간 루돌프 같고 어디서 한 대 맞은 것 같고 약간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메이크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쌩얼입니다. 아, 쌩얼이 더 이쁘네. 어, 슈레피 레오제이 겟리프 패드팩으로 이렇게 발라주는데 패드팩이 넓어가지고 아주 잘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좀 비싼데 뭐 마켓으로 사면 되게 가성비 좋고 세포라에도 입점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저거는 음, 네, 아무튼 기초를 열심히 발라줍니다. 기초를 열심히 마-, 화장을 마무리한 다음에 기초가 튼튼해야지 화장이 잘 먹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겁니다. 그래서 파운데이션으로 가볍게 어, 칠해, <laughs> 칠해줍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캐논으로 다시 캐논에서 소니로 갔다가 다시 캐논으로 돌아왔는데 역시 인물 영상은 캐논이 좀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조명을 잘 쓰면 확실히 피부가 이쁘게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연광이 최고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. 조명이 워낙, 워낙 좋으니까. 어, 이거를 말하면서 하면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너무 루즈하고 그렇게 제가 조금 지금 좀 졸려요. 그렇기 때문에 졸린 목소리는 좀 양해해 주시고 바, 지금 좀 졸리다면 끄시고 나중에 밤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에이에스엠알. 눈화장을 할 겁니다. 눈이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일반 분들이 하시는 메이크업이랑 이게 좋은 방법인지는 전 잘 모르겠네요. 블러셔를 살짝 칠해줄 겁니다. 그 삼각존을 <laughs> 볼 양 끝에 약간 멍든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제가 이때 좀 놀렸거든요. 그 멍이 든 것 같다. 너는 지금 멍이. 그래서 막 중간에 한번 터지고 아무튼 뭐 우주우주 메이크업이라니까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주, 우주가 보라색이라는 건 사실 저는 편견 같아요. 왜냐면 우주는 색깔이 없거든요. 색깔이 없는데 이게 왜 우주 메이크업이야? 이건 편견이에요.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뭐 그런 거 아닐까요?
네, 각설하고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. 눈썹은 미아가 잘 그려요. 예. 보통 이제 그 가이드, 가이드로 그리시는 분이 있고 요즘에 가이드도 잘 나오는데 사실은 눈썹은 많이 연습하면 할수록 많이 는다고 합니다. 예전에 그 밤미아의 화장교실에 눈썹 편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면서 한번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눈썹 잘 못 그리신 분들, 제가 옛날에는 안 보였는데 요즘에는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눈썹 정리하는 거 뭐 약간 그런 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또 이제 점막을 또 칠해줍니다. 저거, 저 뭐였지? 붓펜 라이너로 앞에 점막을 또렷하게 채워줘야 되는데 제가 옛날에 저거를 좀 많이 실패해가지고 눈이 두 번 떠진 것처럼 보일 때도 있었어요. 다시 눈썹을 칠해주네요. 눈썹에 그 우주우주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다른 색을 칠해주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. 속눈썹은 뭐 미아가 좀 게으르다 보니까 그 차에서 메이크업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가 참 차를 좀 안정적으로 몰긴 하는데 그래도 차에서도 되게 잘 붙여서 그 약간 뭔가 풀 메이크업을 하거나 뭔가 보여주고 싶을 때는 항상 속눈썹을 항상 붙입니다. 사실 속눈썹만 붙여도 되게 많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속눈썹을 왜 이렇게 그렇게까지 붙여야 되나, 사실 마스카라만 해도 충분한데 속눈썹을 왜 이렇게 그렇게까지 붙여야 되나 나 저는 이해가 잘 안 되네요. 초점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제가 이때는 사실은 카메라를 틀어놓고 딴짓을 했어요. 딴짓을 하니까 하다 보니까 카메라가 초점이 거울에 왔다가 지금 또 화면에 맞았다가 어 그런, 왜냐면 촬영이 이때 메이크업을 거의 한 두 시간 가까이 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또 풀메고 또 conceptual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한 두 시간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계속 있을 순 없으니까 오토 하나 맞춰놓고 딱 좀 편하게 촬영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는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약간 지금 약간 우주우주한 느낌으로 또 속, 속눈썹을 또 붙이네요. 아, 하나가 아니었구나. 아, 완성이 아닌가요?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은데, 아, 글리터를 빼먹었네요. 약간 글리터가 아니라 립이네요. 립인데 립을 브러쉬로 바르거나 면봉으로 바르면 깔끔하게 그 마무리를 해주는 거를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. 립도 이제 뭐 잘 바르신 분들은 립을 엄청 잘 바르시더라고요. 립 색깔은 그냥 퉁퉁한 뭐라 그러지? 플럼핑 효과가 있는 그런 립 같은데요. 그런가요?
음, 잘 안 보이네요. 그게 자연광의 단점이 이거예요. 사실 이게 지금 구름이 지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이 어둡잖아요. 조명이 지금 조금 어두우다 보니까 메이크업은 잘 보이는데 얼굴 피부 표현이 좀 화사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역시 뷰티 쪽은 아무래도 조명이 이렇게 중요합니다. 왜냐면 지금은 또 약간 또 자연광이 또 들어왔거든요. 근데 또 약간 화사해 보이고, 이거는 릿지 하이라이터인가요? 하면 하이라이터로 윤곽이 나게 또 해줍니다. 눈에다가 포인트를 자꾸 많이 줬는데 저는 약간 이날을 왜 이렇게 잘 모르겠지? 근데 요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 혼자서 별을 그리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디테일하게 잘 그리더라고요. 약간 진짜 너는, 아, 미아는 약간 금손 같기도 하고 참 이런 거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네. 저희랑 지금 좀 중간에 떠들면서 얘기도 하고, 사실 이제 이런 페인팅 메이크업을 하고 사실은 이제 거리를 나갈 수는 없고 그냥 보려고, 한번 보려고 하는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어, 그냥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글리터. 이제 진짜 글리터, 글리터의 느낌을 나와서 약간 별을 칠했으니까 별에다가 빛을 한 방울 떨궈보자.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아유, 잘하죠. 별 같은 거. 어. 근데 약간 코가, 저는 아까부터 코가 그 모란시장에서 있는 그 품바 있죠. 품바. 품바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완성. 빛이 좀 약간 느낌, 어, 약간 느낌 있는 척, 약간 뭐 이렇게 느낌 있는 척, 막 느낌 있는 척. 어, 나 귀가, 어, 어, 나 느낌이 있어. 나 내세적이야. 나 우주야. 우주에서 온 미아야. 약간 느낌 있어. 카메라 막 흔들리고 막. 아, 그래서 천을 막 이렇게 이 천도 약간 이게 옆에서 누가 들어줘야 되거든. 근데 미아가 지가 들, 지가 혼자 들고 막 해, 해요. 우리 일 인 크리에이터, 이 인 크리에이터 막 이렇게 일 인 크리에이터들은 이렇게 사실 수작업을 많이 합니다. 근데 거기 안에서 편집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는 거죠. 아무튼 다음 영에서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끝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